<clears throat> 자, 주어진 이 식의 두 실근을 알파 베타라고 그랬어요. 그때 그림과 같이 알파 베타를 높이와 밑변을 하는 직각삼각형이 있다. 내접하는 정사각형 하고 둘레를 내접하는 정사각형 넓이와 둘레를 두 근으로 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으니까, 자, 여기를 임의로 t라고 적어볼게요. 그럼 여기는 알파 빼기 t라고 쓸 수 있다는 뜻인 거고, 그럼 여기도 뭐 t가 된다 이런 말이 되겠지. 자, 이때 자, 직각이고 직각이니까 이 부분과 요 밑변 길이는 평행하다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요 윗부분과 전체는 닮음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알파 빼기 t 대 t라는 것은 높이죠. 알파 대 베타로 성립할 수밖에 없다 이 말이 된 거예요. 그래서 비례식 정리하면 알파 t는 알파 베타 마이너스 t 베타가 되나요? 그러면 자, 얘 넘어가서 t는으로 쓸 건데 알파 플러스 베타의 t는 알파 베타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더라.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라는 것이 지금 4라는 걸 알고 있고 알파 베타라는 것은 2라는 걸로 알고 있는 상태다 이 말인 거잖아요. 그래서 t 값은 2분의 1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. 됐어요? 4, 2. 따라서 둘레는 얼마죠? 4배 하면 되니까 2 하면 된다는 뜻이고, 넓이는 얼마죠? 제곱하면 되니까 4분의 1로 완성이 됐다는 뜻인 겁니다. 자, 이 두 개를 두 근으로 한대. 4x의 제곱 플러스 mx 더하기 n은 0이라는 것이 두 근이 이거래. 두 근의 합은요? 4분의 9라고 할 수 있는데 얘가 마이너스 4분의 m과 같아야 된다는 뜻이겠고, 두 근의 곱은요? 2분의 1인데 얘가 4분의 n과 같아야 된다는 뜻이 될 거라는 거죠. 따라서 m 값은 마이너스 9, n 값은 2 더하면 마이너스 7, 뭐 이렇게 찾으면 되겠지.